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에도 저희를 불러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간구한 기도들을 들어주시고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하나님 함께 하신다 하셨사오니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이 새벽을 깨워 간구하는 기도를 들어주시며 또한 귀한 예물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올린 권사님 손길에 아버지의 놀라운 축복으로 채워주시옵고, 키르기스탄 선교사님 아버지 몸이 잘 회복되고 살도 찌고 선교사역 잘 감당하도록 어서 회복을 시켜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 앞에 섰사오니 이 말씀이 오늘 특별히 우리 모두가 복되도다 복되도다 복된 우리들 되게끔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자, 역대기는 포로 생활했던 백성들이 고난을 당하고 돌아왔어요. 그리고는 정말 포로 되기 전에는 굉장히 성전이 있어도 예배하지 않고 우상을 섬겼죠. 그런데 비싼 수업료를 지불하고 포로 생활에서 성전이 없는데 성전을 향하여 바라보고 기도하고 강변에서 눈물로 기도하고, 만약에 돌아가서 기회가 있다면 성전에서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겠다 이런 마음을 가졌단 말이에요. 특별히 잘 아시죠? 스룹바벨, 느헤미야, 그리고는 에스라가 성전에 서서 성전 완공하고 봉헌식 때 막 말씀을 읽고 할 때 온 백성이 서서 눈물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했잖아요. 여러분, 어렵고 힘든 시절은 우리에게 더욱더 주를 사모하는 권하는 축복의 기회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역대기를 기록하는 목적은 열왕기서 역사가 있지만 다윗의 실수, 솔로몬의 실수 이런 것보다는 다윗과 솔로몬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예배 생활을 했느냐, 성전 건축하고 온 백성이 했느냐, 그 점을 역대기는 강조해서 후손들이 정말 이런 놀라운 하나님은 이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 그것을 받으시고 놀랍도록 축복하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잊지 말고 다시 기회가 왔으니까 우리가 더욱더 주를 잘 섬기자, 이런 기록 목적을 가지고 쓴 것이 역대기서예요. 자, 솔로몬은 정말 아버지의 말씀을 잘 듣고 분명히 인생의 삶의 목표가 정해졌어요. 아버지가 준비했어도 하나님이 아버지에게는 허락하지 않았죠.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최선을 다해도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되는 거예요. 잠언의 십육 장에 뭐라고 그랬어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누구시죠? 믿습니까? 그렇다면 이 시간 먼저 우리들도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허락해 주셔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지금 이렇게 예배할 수 있고 직분을 받아 섬길 수 있고 또 내 사랑하는 자녀들을 지금 내 가족들이 아직 떠나지 않고 옆에 있다면 섬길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주셨을 때 여호와를 경외하고 정말 다윗과 솔로몬처럼 참으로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 이런 마음을, 그런 어떤 분위기를 우리들이 만들어낸다면 다 같이 읽을까요? 여러분 육 절 말씀 보세요. 분명히 소문은 들었었죠. 그죠? 자, 같이 육 절 내가 그 말들을 시작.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자, 훗날 여러분의 가족들이 에이, 맨날 내 가족, 내 아내, 내 누구 말을 듣고 뭐 하나님 믿으면 그렇다 그렇다 이렇게 소문만 들었죠. 보지는 못했잖아요. 그죠? 근데 직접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이 지금 믿음이 부족했던 내 가족들이 엄마, 아버지, 어? 또 여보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는 내가 당신의 말 들은 것보다 내가 하나님을 만난 것이 배나 더하다. 당신 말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직접 보고 정말 그렇게 나는 믿는다. 이러면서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칠 절 이런 고백을 할 겁니다. 복되도다. 시작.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자, 하나님 앞에 주일마다 예배 시간마다 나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뭐하도다? 이제는 복이 복되도다. 복되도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족들이 이런 고백을 하게 될 걸 믿으시죠? 우리가 믿고 기도하자는 거예요. 그 다음 볼까요? 팔 절 보겠습니다. 당신의 하나님 시작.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아멘.
여러분, 누가 세워주셨어요? 우리의 하나님이. 누가 이 일을 하게 하셨어요? 나의 하나님이. 믿습니까? 제가 늘 얘기하죠. 신앙은 일 인칭이라고. 신앙은 나와 하나님이에요. 오늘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렇게 믿고 기도할 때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요. 어, 내려오기 전에 이제 새벽에 꿈을 꾸는데 이렇게 아이들과 또 이번에는 손자 손녀들까지 데리고 선교를 이렇게 어디 가 있었어요. 가고 있더라고요. 아, 근데 그냥 돌아가신 아버님이 말이죠. 또 이렇게 우리 동생 가족들 막 데리고 후원을 왔어요. <laughs> 돌아가신 아버님이 와갖고 어? 우리 어? 손자 손녀들 증손녀 이렇게 선교하는데 내가 안 올 수가 없다고 이러면서 와갖고요. 뭐 차를 타고 오셨는데 막 차가 자동으로 왔다 갔다 그러대. <laughs> 주차도 자기가 막 하면서 말이죠. 뭐 트렁크에 뭘 싣고 왔다고 하면서 막 그런 꿈을 내가 막 새벽에 이렇게 보기 전에 깼어요. 여러분, 육신의 아버지도 그런데 돌아가셨어도 찾아오시더라고요. 살아계신 하나님은 언제나 더 좋은 것으로 사랑하는 우리뿐만 아니라 손자뿐만 아니라 우리의 증손자, 손녀, 증손녀까지 우리가 데리고 지금 선교 간 거예요. 갔는데 그러니까 아, 내가 거기 안 올 수가 있냐. 어? 그래서 막 그 어려운지를 다 찾아오셔갖고 막 이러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야, 뭐 심지어는 동생 가족도 같이 막 형, 어? 형 하는데 내가 더 같이 오고 싶다고 이렇게 한번 오는 거 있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이렇게 내가 함께한다 이 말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구 절 볼까요? 구 절. 이에 시작. 이에 그가 금 이백, 백이십 달란트와 매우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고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께 드린 향품 같은 것이, 여러분 지금까지 이제부터 우리가 많은 물질의 축복도 받았지만 앞으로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갈 때 전과 지금 받는 것은 전에도 없을 정도 놀라운 것들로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에 가득 차도록 축복해 줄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런 스바 여왕뿐만 아니라 십 절도 보세요. 후람의 신하들과 시작. 후람의 신하들과 솔로몬의 신하들도 오빌에서 금을 실어 올 때 백단목과 보석을 가져온지라. 계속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전과 왕궁의 침대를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들을 위하여. 자 보세요. 여러분, 솔로몬이 그 모든 물질을 가지고 자기를 위해 쓴 게 아니죠.
분명히 성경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여호와의 전에 필요한 것을, 여호와의 전에 성전에 필요한 것을 그렇게 만들었고, 또 왕궁의 층대를 만들고, 그러니까 높아졌다는 얘기죠. 층대라는 것은. 그 다음에 또 볼까요? 뭐 하는 사람이에요? 성가대잖아요. 찬양대원들. 이 찬양을 찬양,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을 위해서 그 사람들을 위하여서 악기, 수금과 뭐까지, 그러니까 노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케스트라가 옆에 있어지는 거죠. 만들었으니. 이 같은 것들은 유다 땅에서 전에는 뭐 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오늘 두 번이나 전에는 전에는 그랬죠. 여러분 과거에 우리가 받은 어떤 축복과 비교할 수 없는, 앞으로 하나님은 정말 전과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축복을 우리의 남은 생애에 분명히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정말 본문을 보면서 야, 우리가 좋은 소문이 나야 돼요. 뭐가 나야 된다고요? 자, 다시 보세요. 구 장 일 절로 돌아가면은 구 장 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스바 여왕이 시작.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명성을 뭐하고? 듣고 왔단 말이에요. 여러분, 전도는 우리가 사역도 전하지만 좋은 소문, 아우 중원경 성도들은 좋더래, 중원경 성도들은 이런 좋은 소문들이 나요. 여러분 그런 시절이 있었죠. 다 자녀들이 잘 되고 진학도 잘 되고 하니까 다들 야, 그 교회 중원경 교회 가서 믿음 생활하는 그런 일이 벌어졌어. 여러분 놀라운 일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자, 소문을 듣고 찾아오잖아요. 소문을 들은 사람들은 관심이 있으니까 뭐 한다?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볼까요? 자, 그가 이 절 시작. 솔로몬이 이 절, 이 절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시작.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스바 여왕은 그래도 모르는 게 있겠지. 내가 질문하면 어? 대답도 못하겠지. 그런데 웬걸요? 질문하는 것마다 솔로몬이 다 뭐 했어요? 대답을 다 해줬죠. 그죠? 자, 그 다음 삼 절 보세요. 스바 여왕이 시작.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가 건축한 성과
그의 상의 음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신하들이 도열한 것과 그들의 공복과 술 가는들과 그들의 공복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이런 놀라운 축복을 분명히 우리들도 뿐만 다른 사람도 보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이제 우리는 구경하는 자가 아니라 맛보아 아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듣는 자가 아니라 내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라고 정말 우리 안 믿는 내 가족들, 내 자녀들에게 정말 우리가 함께 믿으면, 함께 하나님을 찾으면 너희들도 정말 에이 그래? 이렇게 말하던 사람이 확신을 갖게 돼요. 여러분, 놀라운 일이 분명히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기도 제목 같이 가지고 하나님, 정말 인생이 그저 이 우물 안에 개구리처럼 살지 맙시다. 오늘 우리가 환경이 우물 안에 개구리라면요. 본문에 보세요. 솔로몬은 뭘 준비했습니까? 멀리 저 에돔 땅에 그 바닷가 에스온게벨 홍해 쪽에도 지중해뿐만 아니라 홍해 쪽으로 꺼지 나가는 거기를 점령해서 거기 항구에 무역할 수 있는 그 길을 만들잖아요. 우리는 믿음으로 도전하고 믿음으로 개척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일을 하면은 그냥 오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도전을 하고 그것을 얻게 되면은 오빌에 가서, 사람들이 오빌에 가서 자그마치 금 사백오십 달란트를 가져오는 이런 일을 벌이죠. 심지 않으면 거둘 수가 없어요. 우리는 끝까지 정말 우리의 후손들을 위해서도 도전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려운 시절이지만 저는 어렵기 때문에 특히 코로나 바이러스 다들 왜 이런 시기에 하려고, 왜? 이미 저는 경험이 있잖아요. 아이엠에프 때 너무너무 힘들 때 오히려 그때가 기회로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지금이 너희 교회는 기회다. 하나님은 좋을 때도 있지만 남들이 안 하는 어려울 때 더 도전하는 이런 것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이번에도 우리는 도전하고 또 놀라운 새로운 역사, 정말 지금까지 한 것은 저는 다 잊어버렸어요. 이제부터 어떻게 우리 하나님이 축복하실 것인가만 오직 주만 바라보고 나가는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제가 먼저 기도하고 음악 틀어놓으면 다 같이 여러분 가정에, 이것이 솔로몬의 얘기가 아니라 우리 교회와 여러분의 개인 가정에, 여러분의 후손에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간구하면 믿음대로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